예, 안녕하십니까. 허현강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칠일입니다. 오늘은 제십칠 회 척주동해송의 비밀에 대해서 제이 차 방송을 시작합니다. 우리는 이 방송을 시작하는 이유가 디지털 시대의 초과학을 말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이, 이 척주동해송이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도 같이 관찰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이 방송을 하는 이유는 조화문명 창조를 위해서입니다. 앞으로 조화문명이 세계 인류의 복지와 발전을 위해서 기여할 날을 기약하며 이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이 척주동해송에서 디지털 문명에 대한 모양새를 발견하고 임진강 문화권, 실학의 부활, 세계 문화의 중심에 서다라는 뜻으로 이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두 번째 시간으로 척주동해송에 대한 실질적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완지상, 불 완전할 완연할 완, 똑같은 글자입니다. 알지자, 상스러울 상자, 너울대는 그 상선은, 이게 이제 이 반문에 대한 직접적인 설명입니다. 최초의 갑각류는 다양한 면모를 갖추었는데 그 구조적 이치를 보신 후일 동양학의 이치인 음양오행과 주역의 이치를 지니며 상스러운 문양으로 성장하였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 대한민국 그 동남해 지역이 인류 지구가 처음 탄생을 해서 생명체가 태어날 때 그 엽록체하고 미생물하고 최초로 만난 자리가 바로 이 한반도 남반부입니다. 거기서부터 이 역사가 시작됐거든요. 물론 제가 얘기하는 거는 아직 과학적으로 입증된 바는 아니기 때문에 예, 그냥 참고로 말씀드리는 건데요. 이제 앞으로 이것이 다 밝혀질 것입니다. 그 세상사 모든 거 옛날 아이들 얘기가 때는 때대로 간다고, 우리 한민족의 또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지리적인 역사성이 밝혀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최초의 갑각류가 대한민국에서 태어났고 또 그 이치도 음양오행과 주역의 이치를 가진 것도 바로 우리가 한반도에 대한 이치라고 말씀드리고, 상세한 내용은 다음 기회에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흥덕이장, 일어날 흥, 덕덕, 밀리을 이, 불을 장, 덕을 일으켜 나타남이로다. 여기 그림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예, 상고시대에도 이런 성현들이 있어서 이 성인들이 예, 이치를 만들고 제도를 만들어서 예, 인류를 이끌어왔죠. 육지나 바다나 사회가 발전함에 따라 덕이 숭상되며 도덕을 숭상하는 사회로 발전해 왔다. 예, 역사가 이렇게 발전해 온 거 맞습니다. 방지태주, 방할, 십족의 방, 갈지, 아이벨 태, 진주, 구슬주. 진주는 조개를 잉태하고 바다에서 조개가 진주를 잉태하죠. 모든 동식물의 성장은 달의 변화, 즉 음력에 의하여 변화한다. 조개류도 일월의 변화에 의하여 진주를 잉태하고 키운다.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그 동양학의 한 가지 예를 들자면 그, 그, 어, 그 다산 정약용 선생, 그 형인 정약전 선생이 예, 전라도에 유배 생활을 할 적에 자산어보라는 것을 썼습니다. 예, 자산 정약전 선생이신데 그분은 바닷속에 그 수, 수백 미터 밑에 그, 그 무슨 고기가 어떻게 알을 낳고 성장시키고 하는지 그걸 모두 다 관찰하셨어요. 그것이 어떻게 관찰이 가능했을까요? 지금같이 잠수복이 있는 것도 아니고 잠수함이 있는 것도 아니고 나룻배 타고 그게 가능했을까요? 그것은 이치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 그런 이치에 대해서는 다음번에 또 기술을 하기로 하고요. 여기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월성쇠, 베풀려, 달월, 다물성, 쇠할쇠, 달과 함께 성하고 어지러지며, 이 기존의 설명이 이랬었죠. 이렇게 달이 일월 성쇠를 하면서 찼다 기울었다 하기를 이렇게 번복을 하죠.
바다의 움직임도 달의 영향에 의하여 파도가 치고 조수의 방향도 바람의 방향도 바뀐다. 따라서 달이 금음인가 보름기인가에 따라서 모든 게 변하고 조개의 성장도 마찬가지로 성하기도 하고 쇠하기도 한다. 그러니까 여월성세는 이렇게 그 달의 성세에 따라서 바다의 모든 만물이 변해가는 그런 모습을 이야기한 겁니다. 방기승비, 두루방 널리방, 기운기 오를승, 눈 내릴 비, 기운을 토하고 김을 올리고. 예, 예, 여기서 보시는 것 같이 그 뭐 김도 생기고 그 안개도 생기고 하는 이러한 변화, 바다의 변화가 파도가 높아지기도 하고 얕, 얕아지기도 하는 이런 변화가 바로 방기승기, 방기승비라는 이러한 그 역할에 의해서 그렇다는 겁니다. 바로 이 변화에 따라 기운이 승하기도 하고 쇠하기도 하는데, 기운이 승하면 눈과 비가 많이 내리는 현상이 나타난다. 그래서 옛날 선현들은 날씨 변화를 보고 비가 올 것이다, 안 올 것이다, 태풍이 올 것이다, 안 올 것이다를 예언하시기도 했습니다. 천호구수, 천호구수로 하면 머리가 아홉 개란 얘기죠. 이게 무슨 얘기인가 볼까요? 하늘천, 나라 이름 오, 아홉 구, 머리수. 예, 말 그대로 예, 이렇게 몸은 호랑이상어라고 머리는 아홉 개가 달리고 머리는 아홉 개고 발과 꼬리는 이 꼬리, 꼬리는 여덟 개 이렇게 된 괴물이 있었다 하는 얘기입니다. 천호는 그 수신의 이름이다. 천호라는 원래 그 수신이 있습니다. 수신은 여기 밑에 저 수백이라고 나오는데 이 수백이 바로 수신입니다. 산해경 대외 동경에 조양은 골짜기에 진보, 진호라는 산이 있는데, 신이 있는데 바로 수백이다. 말한 것 같이 수신을 말하는 겁니다. 그 생김새는 호랑이 몸에 사람의 얼굴로서 머리는 아홉이고 발과 꼬리는 여덟이다라고 하였습니다. 바로 이런 천호구수라는 건 괴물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미수 선생은 그 삼척 바다를 조형하게 하기 위해서 바닷속의 이치를 이렇게 꿰뚫어 보면서 이 바닷속의 용왕과 또 하늘의 천문을 보고 달의 움직임을 보면서 거기에 맞는 글을 이렇게 써서 올리신 것입니다.
괴기일고, 괴알괴, 에, 조심할 기, 안일, 넓적다리 고. 이게 고, 고관절 할 때 이 고자 쓰죠. 외발 달린 기는 이렇게 팔은, 발은 둘이고 이 다리는 하나인 괴기일고. 기는 동해바다 유포산이라는 섬에 사는 외발 달린 짐승인데 생김새는 소와 같이 생겼고 외다리에 천둥소리를 낸다는 전설상의 동물이다. 황제와 치우의 전쟁 때 황제경을 쓴 황제 시대와 우리 한민족의 시조라고 하는 치우, 예, 이때 전쟁을 치를 적에 치우군의 기세를 꺾기 위해 기의 가죽을 벗겨 북을 만들어 사용했다고 한다. 바로 이, 그, 이 동물의 가죽으로 북을 만들어서 썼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예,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표해좌우, 태풍표, 돌회, 또차, 비우. 태풍을 일으키고 불, 비를 뿌렸네. 바다는 일월의 움직임에 따라 태풍, 회오리, 천둥, 번개, 태풍을 일으킨다. 뭐 예나 지금이나 똑같죠. 바다에서 태풍도 생기고 천둥도 생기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거는 바다에서 폭풍이 생성되는 이러한 그림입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조선 중엽에 우리 미수 선생은 이러한 글을 쓰셨습니다. 출일조톤, 날출 해일 아침조 해돋을 돈, 아침에 돋는 햇살. 우주는 상호간 추력에 의하여 밀고 당기며 공전과 자전의 역순에 따라 태양 주위를 주기적으로 돈다. 우주 운동의 섭리는 지극히 지공무사하여 사적이지 않고 공평하게 운동하며 아침 햇살이 동녘에 떠오른다. 이게 동해에 일출하는 모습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거 추력입니다. 십육 세기 뉴턴의 만유인력이 생긴 이해에 이후에 그 이 인력이라고 지금까지 수백 년 동안 인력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사용해 왔습니다. 이시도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근데 앞으로 디지털 시대에는 그것이 아닙니다. 이 지구가 서로 밀고 있다는 추력의 증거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 아직 밝혀진 건 아니지만 이제 이거에 대해서 발표도 하고 앞으로 이것이 세상의 이, 이슈가 될 날이 올 겁니다.
지금은 우리 우주가 각 별들이 이렇게 있는 거는 그, 그동안 뉴턴의 그 인력에 의해서 서로 땡긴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고 추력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추력이 과학 발전에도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다음 기회에 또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 여기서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교알 현황, 시끄러울 교, 서로 다툴 알, 빛날 현, 빛날 황, 찬란하고 눈부시니, 네, 이렇게 어둠을 걷고 광명이 올라오고 있지요. 네, 이러한 그 눈부신 햇살이 비치기까지 바다는 시끄럽게 다투면서도 찬란하고 빛나며 넓디 넓고 환하게 비치는 것이다. 이는 우주 일월성의 운동으로 인한 현상이다. 예, 이렇게 그러니까 기존의 그 한문 풀이를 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을 하셨지만 저는 이렇게 상세한 내용을 붙여서 예, 이, 그, 이 말의 이치가 뭔지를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자적창창, 자주빛자, 붉을 적, 물오를 창, 물오를 창, 이렇게 창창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기존 학자들은 자주빛, 붉은 빛이 일렁인다. 물론 이것이 맞는 얘기죠. 이 한문을 풀이하면 이 뜻이 맞습니다. 그러나 이제 좀 더 과학적으로 보면 에, 이것이 이제 그 미수공께서 말씀하신 그 자적창창의 현상인데요. 이 자외선과 적외선, 알파, 베타, 감마가 이렇게 이루어지는 이러한 것을 그 미수공께서는 말, 말씀하신 겁니다. 현대과학에서 말하는 자외선과 적외선에 대하여 파, 파형을 말씀하셨고, 알파, 베타, 감마 등 예, 하늘의 찬연한 빛이 비춘다는 의미입니다. 미승, 미수공께서는 이러한 현대과학의 이론을 예, 이미 수백 년 전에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그 기존의 이 한문 풀이로서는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이 어떤 그 개념이 생기지 않기, 않으면 이것이 앞으로 수백 년이 가도 바뀔 수가 없거든요. 근데 저는 그, 그 실학을 예, 한 사람으로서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삼호월령, 덕삼 다서도, 달원 찰령.
십오야 둥실 뜬 달, 이렇게 기존에 해설을 하는데, 이와 마찬가지로 달이 스스로 이 빛을 이렇게 밝혀가다가 보름에는 완전히 동그래지고 그 이후에 다시 쇠하해서 이제 금음이 되면 이렇게 깜깜해지죠. 바로 이러한 그 삼호월령이라고 하는 것은 그 보름, 보름 동안 생겼다가 사라지는 그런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음력은 달이 지구둘레를 한 바퀴 도는 시간을 한 달로 한 것이다. 한 달은 이십구 일, 그리고 삼십 일이 격달로 일달이다. 한 달이다. 음력을 보고 물, 물때를 알 수가 있고, 보름달이 둥글 때 떠오르면 바다도 움직이며 바다는 달의 영향으로 움직이는 것이다. 예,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다음은 수경월령입니다. <clears throat> 물수 거둘, 거울경, 둥글원, 신령스러울 영. 물은 거울이 되어 주위를 신령스럽게 비춰준다. 이렇게 바다가 잔잔할 적에는 하늘에 있는 모든 것들을 이렇게 물속에 잠겨두죠. 그것을 수경이라고 하죠. 예, 고요한 바다는 물이 거울이 되는데 그 거울에는 신령스러운 빛과 함께 뭇 별들도 광채를 감춘다고 하셨다. 월령, 하늘, 그 수경월령이라고 하죠. 월령, 하늘. 그래서 그 여기서는 이, 이 바다가 세상의 얼굴이 되어준다고 하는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열, 열숙도광입니다. 걸열, 갈숙, 감출도, 빛광. 늘어선 변들이 빛을 감추네. 네, 이것이 그 이 한자의 뜻이고요. 이게 천상열차 분야지도입니다. 지금에는 서양에서 그 우주선을 띄워서 직접 가기도 하고 또 천체 망원경을 통해서 이렇게 지도를 보고 하기도 하지만, 우리 선대 성현들께서는, 성인들께서는 이거를 직접 다 관측을 하셨어요. 이게 고조선 시대에 만든 지도인데 어떻게 이 별자리들을 현재와 같이 볼 수 있게 만들었냐 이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우리 성인들께서 이렇게 별자리의 위치를 정확하게 아셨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민족은 상고시대에도 상세한 천문학을 관측하였다. 이러한 별들이 당, 밀고 당기는 힘에 의하여 바다의 조수를 물리치며 빛을 발하는 것이다. 이렇게 우주를 상세히 관측 가능한 대성인은 단군님을 비롯해 인류사에 단 몇 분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미숙 선생은 조선시대에 성현급으로서 이러한 능력을 발휘하셨던 것입니다. 여기서 성인과 성현은 다릅니다. 성인으로 말하면 그 조선시대를 말하면 임금과 같은 분이고, 성현이라 하면 그 정승과 같은 그런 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부상사화, 돌부, 뽕나무상, 모래사, 꽃화, 부상의 사화. 이 동해 바다에는 옛날에 이게 이런 신목이 있었습니다. 이 부상이라는 신목인데, 예, 부상은 동해에 있는 신목입니다. 오른쪽 그림의 나무가 부상이라는 나무이고, 어, 사화란 동해에 있는, 동해에 있는 나라다. 이 사화가 동해에 있는 나라라는 얘기입니다. 부상은, 부상은 모래 땅인 동해에서 화려하게 피운다는 것이다. 그 아래에서 해가 돋는다고 하였다. 예, 여기까지 예, 그 일 장이고 다음 장 넘어갑니다. 예, 오늘은 예, 여기까지 예, 이 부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예, 앞으로 예, 조화주의 발전과 그 미래시대 디지털 문명의 사람이 살기 편한 세상, 다 같이 평화로운 세상, 다 같이 행복한 세상을 위해서 우리 허현강티비는 계속 노력해 갈 것입니다. 여러분도 같이 동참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